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사 주차 토요일에 진행했었던 내용들 복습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오늘은 조직의 유형, 학자별 조직의 유형부터 관료제 내용까지를 쭉 정리해 보려고 하고요. 사백팔십이 번부터 오백십삼 번 선지까지 보려고 합니다. 자, 따라오실 수 있죠? 자, 사백팔십이 번 민츠버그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민츠버그는 조직의 구조를 다섯 가지로 구성 부문을 나누었던 거 기억하시죠? 핵심 운영 부문, 그 다음 전략 부문, 그 다음 중간 관리 부문, 기술 구조 부문, 그 다음 지원 스태프, 지원 참모 부문이라고 얘기하죠. 조직을 딱 갖다 놓고요. 여기가 핵심적인 운영 부문, 여기가 전략 부문, 그리고 중간 관리자, 외부에 기술 구조와 지원 참모가 있다는 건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맞는 선지고요. 자, 민츠버그의 단순 구조는 집권화되고 유기적인 형태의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고 동태적인 환경. 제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냐면 맨 처음에 조직이 만들어지면 그때 만들어지는 가장 초기 형태의 조직이 단순 구조라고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백팔십삼 번 맞는 선지가 되고요. 사백팔십사 번입니다. 전략적인 정점은 민츠버그의 기계적 관료제 구조의 핵심적인 조직 구성 부문이다. 전략 정점이 실제 핵심 구분인 건 단순 구조고요. 기계적 관료제는 아시겠지만 기술 구조, techno structure, 기술 구조, 공식적인 업무 절차를 만드는 그곳이 가장 중요한 구성 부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X고요. 자, 민츠버그가 제시한 조직의 유형에는 단기, 전사임 이렇게 들어갑니다. 단순 구조, 기계적 관료제, 그 다음 전문적 관료제, 사업부제, 임시조직. 홀라크라시라는 형태의 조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X. 사백팔십육 번입니다. 민츠버그의 전문적 관료제는 복잡하고 불안정한 환경을 전제합니다. 하지만 전문적 관료제는 복잡하고 불안한 환경은 아닌데요. 오히려 굉장히 복잡하고 불안정한 환경이라면 임시 조직이고요. 전문적 관료제는 복잡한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X가 됩니다. 자, 민츠버그는 폐쇄 체계가 아니라 개방 체제의 관점에서 조직이 수행하는 기능을 중심으로 유형을 분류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틀린 선지가 되고요. 자, 기계적 구조는 권위의 정당성이 확보되지만 유기적 구조는 권위가 쉽게 도전받습니다. 그래서 상급자가 전문적인 능력을 꼭 갖추어야 한다. 이게 유기적 구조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는 선지죠. 유기적 구조는 상대적으로 넓은 직무 범위 분권화되어 있는 조직입니다. 맞고요.
번스와 스토커가 제시한 조직 유형 중에 유기적 구조는 기계적 구조의 반대죠. 낮은 공식화를 그 특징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맞는 선지가 됩니다. 자, 사백구십일 번입니다. 조직 구조 모형을 유기적인 성격이 약한 것부터 강한 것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면 기능구조, 사업부제, 수평구조, 매트릭스, 네트워크 구조 순이다. 좀 이상하죠? 왜냐면 매트릭스 구조가 수평 구조보다는 유기적 성격이 조금 더 약합니다. 매트릭스는 본래 기능 구조의 수직적 구조가 나타나 있는 상태에서 임시적인 사업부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유기적인 성격은 오히려 매트릭스보다 수평 구조가 더욱더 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사백구십일 번 요거 X가 되고요. 매트릭스 조직은 각 부서는 자기 완결적 기능 단위로 기능 간 조정이 용이하다. 조직 내의 부서 안에 자기 완결적 단위, 기능 단위, 기능 간 조정이 용이한 건 매트릭스가 아니라 사업부제, 사업 구조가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기능별 구조에 비해서 사업별 구조는 사업부서 내의 기능 간 조정이 용이하고 변화하는 환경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 근데 사업별 구조는 사업 부서 내에 여러 개의 기능이 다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능 간 조정이 용이한 편입니다. 변화하는 환경에 대한 대응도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신속하게 나타날 수 있죠. 사백구십삼 번 맞는 선지가 되고요. 사백구십삼 번, 사 번입니다. 수평적인 전문화 수준이 높다면 업무는 단순해집니다. 수평적인 전문화가 잘 되어 있다는 건 일단 일반적으로 관료제에서는요, 굉장히 업무가 쪼개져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업무가 상대적으로 단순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맞는 선지입니다. 자, 사백구십오 번입니다. 에드워 크라시는 구조적으로 수평적 분화는 높은 반면에, 네, 수평적 분화는 작업 과정의 전문화는 아니지만 인적 자원의 전문화로 충분히 얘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인적 자원은 분명히 전문화됩니다. 인적 자원의 전문화가 굉장히 큽니다. 자, 수직적 분화는 낮고 공식적 직권화의 수준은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복공직 다 낮은데 수평적 분화는 좀 높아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백구십오 번 그래서 맞는 선지가 되고요. 자, 사백구십육 번입니다. 블라우와 스콧은 네, 이번에도 문제가 출제가 됐죠. 기능을 중심으로 조직을 분류하지 않았고요. 그 조직의 수혜자가 누구냐, 요걸 가지고 조직을 분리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거 사백구십육 번 X가 되고요. 기능을 중심으로 조직을 분류했던 건 오히려 파슨스가 되는 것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사백구십칠 번입니다. 파슨스의 바로 나왔네요. 기능별 조직 유형 중에서 조직이 사회가 강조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기능을 수행한다. 요거는 정치 조직입니다. 그래서 행정기관들이 실제 이 기관의 예시가 될 수 있고요. 파슨스는 적응 기능을 담당하는 경제 조직, 그리고 지금처럼 네, 목표 달성의 기능을 수행하는 정치 조직, 그 다음 통합 기능을 사용하는 통합 기능을 사용하는 통합 조직, 그 다음 사회적 형상을 유지하기 위한 잠재적 형상 유지의 기능을 하게 되는 형상 유지 조직, 이렇게 네 가지의 형태로 조직을 분류했었습니다.
자, 블라우와 스콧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네, 수혜자를 중심으로 조직을 분류했죠. 그중에 호혜적 조직은 서로 간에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조직을 의미하기 때문에 고객이 수혜자가 되는 봉사 조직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네, 호혜 조직은 정당이나 노조와 같은 조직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X가 돼요. 사실 블라우와 스콧이 문제 이번에 꽤 어렵게 출제가 됐는데 이렇게 어려운 형태의 문제들 여러분들이 자주 안 만날 거잖아요. 하지만 분류하는 기준들을 좀 익혀놓으시면 외우지 않아도 문제 풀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백구십구 번입니다. 이상적인 관료제는 전 정치적 전문성에 의해서 충원되는 엽관주의 아니고요. 실적주의에 의해서 관료를 충원합니다. 사백구십구 번 X고요. 오백 번. 베버의 이념형 관료제에서 관료는 원칙적으로 업무의 규칙에 따라 상관이 임명하는 게 원칙입니다. 관료는 객관적 중립적 입장보다는 민원인의 입장에서 판단하고 결정하게 된다. 아니죠. 객관적 중립적인 입장을 견지하기 때문에 민원인의 입장이 아닌 객관적 입장을 통해서 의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X입니다. 자, 맥, 막스 베버의 이념형 관료제에서는 문서화된 법규집에 의한, 법규집에 의한 판단을 강조하지 스스로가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전문 직업적 판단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관료제 모병에서 베버가 강조했던 가치는 능률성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베버는 정당성을 기준으로 권위의 유형을 전통, 카리스마, 법적 합리적 권위로 나누었는데요. 근대적 관료제는 법적 합리적 권위에 그 기초를 두고 있다고 주장하게 되죠. 그래서 맞는 선지입니다. 관료제에서 관료는 통치, 관료, 관료제는 관료에 의해서 통치된다는 의미로서 왕정이나 민유정에 비해서는 관료가 국가 정치, 행정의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한다는 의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관료에 의한 통치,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관료제 혹은 관료정에 대한 내용인 거 알고 계시죠? 베버는 관료제의 부정적인 측면으로 목표 대치 현상을 설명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측면이 아닙니다. X가 될 거고요. 자, 오백칠 번입니다. 관료는 업무에 대한 훈련을 받고 지식을 갖추고 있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이 시험을 통해서 임용이 되면 그들이 정해져 있는 업무들을 진행하게 되죠. 그래서 전문적인 관료가 업무를 담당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맞는 선지고요. 관료제의 계층제. 의사결정이 지연되고 상급자의 권위에 너무 지나치게 의존한다는 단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계층제의 특징은 하급자가 혼자 의사결정을 진행할 수 없고 상급자의 결재를 받아야지만 의사결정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지연된다는 문제가 생기죠. 자, 오백구 번입니다. 관료제의 병리현상 중에 피터의 원리, 아시겠지만 피터의 원리는 무능력자가 승진해서 불, 나타나는 비효율성을 설명합니다. 관료들이 세력 팽창을 원하기 때문에, 원하기 때문에 기구와 인력이 증대되는 것. 요거는 파킨슨의 법칙에 대한 설명이어서요.
피터의 원리와는 맞지 않습니다. X입니다. 자, 관료제의 병리 중 각 계층에서 유능한 자가 승진하고 나면 결국 무능한 자만 남게 됩니다. 관료들이 무능한 자로 대부분 채워지는 현상, 요게 피터의 원리의 내용이어서 무능력자들이 조직의 꼭대기를 차지했을 때 발생하는 무능한 현상, 요게 발생하게 되는 원인들을 설명하게 되는 표현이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백십 번 맞는 선지고요. 오백십일 번 관료제는 동조과잉, 형식주의로 인해서 전문화로 인한 무능 현상이 발생한대요. 하지만 동조과잉이나 형식주의가 전문화로 인한 무능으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보통요, 전문화로 인한 무능은 너무 직업적 전문화, 분업이 굉장히 심하고 직업적 전문화를 시켰기 때문에 조직이 너무 정해져 있는 자기 업무만 잘하게 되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동조과잉 형식주의로 인해서 전문화로 인한 무능이 나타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X가 되고요. 자, 관료제의 정리현상 중 파킨슨의 법칙은 업무 배증, 부하 배증 법칙을 내용으로 합니다. 맞습니다. 관료제 내 법규와 절차의 준수를 강조하는 건 관료제 내 구성원들의 비정의성이 나타나도록 만들어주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저해한다. 틀린 거죠. 오히려 관료제는 비정의적인 의사결정, 인간적인 요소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이루어지는 의사결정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백십삼 번 문제의 정답 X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우리 관료제 내용까지 다 했습니다. 우리 내일은 탈관료제 그리고 조직 이론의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